맞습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영탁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탁입니다. 남자답게 책임질게. 내겐 딱 누나가 딱이야. 풋내나는 사과보다 새빨간 사과가 더 좋아. 지독한 사랑에 아파도 누나라서 난 좋아. 어디까지 헤매이다가 얼마만큼 울다 왔는지 과거 묻지 않을 테니까 내 품에 편히 쉬어. 누나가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오늘부터 우리 자기야. 남자답게 책임질게. 나만 믿고 따라와. 누나가 딱이야, 내 눈에 딱이야. 오늘부터 우리 자기야. 못 이긴 척 안겨줄래. 내겐 딱 완도가 딱이야. 소리 질러! 남자답게 책임질게. 내겐 딱 누나가 딱이야. 까분다고 코웃음치고 은근슬쩍 기대는 여우 내 눈에는 너무 귀여워. 깨물어주고 싶은 걸. 배를 따달라면 따줄게. 달을 따오라면 따볼게. 어리다고 얕보지 마라. 놓치면 후회할걸. 다 같이 할까요? 완도가 한 번 더. Good! 오늘부터 우리 자기야. 남자답게 책임질게. 나만 믿고 따라와. 완도가 한 번 더. Good! 오늘부터 우린 자기야. 못 이긴 척 안겨줄래. 내겐 딱 완도가 딱이야. 소리가 약간 한 번 더. 완도가 한 번 더. Good. 오늘부터 우리 자기야 남자답게 책임질게. 나만 믿고 따라. 마지막 완도가 한 번 더. Good. 오늘부터 우리 자기야 못 이긴 척 안겨줄래. 내겐 딱 완도가 딱이야.
와우! 박수 보내주세요. 잠시만요. 와, 너무 뜨겁다. 아니, 원래는 한 두 곡 정도 해야 물을 드리는데, 왜냐하면 서해안 고속 타고 너무 힘들게 오셔서, 네, 물 좀 드시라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 영탁님 사랑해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정말 이 뜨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줘. 정말 대한민국에서 저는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가수가 있습니다만은 영탁 씨처럼 노래 잘하고 매너 좋고 팬들과 함께 소통하는 가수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맞아요, 여러분? 맞죠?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2018년도에 2018년에 요 근방에서 제가 행사를 한번 했었어요.
네. 아, 맞아요.
한 4년 만에 이렇게 완도 바다를 바라보며 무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시고 함께 호흡해 주시니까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야, 멋집니다. 인사할 줄 아는 가수. 여러분, 먼 길을 달렸습니다만은 여러분께 노래 선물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영탁님의 무대 계속해서 함께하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해주십시오.
아, 네. 저 뒤에도 안녕하세요! 자, 오른쪽 뒤에도 안녕하세요! 잘 들리세요? 오케이. 이쪽도 잘 들리시고? 네, 이쪽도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 위에도 건어물 직판장에서 아주. <laughs> 여기 오른쪽도. 네. 완도 왔으니까 제가 또 완도에서 아주 좋은 기운을 받고 요즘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저 좋은 기운 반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완도 왔으니까 이 노래 불러드려야죠. 그죠? 네! 전복 한 접시 드시죠? 네! 콜! 콜! 박수! 전복 먹으러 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 슬쩍 기대도 돼. 내 발을 어깨 위에 두르고 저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아 좋아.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진짜 진짜야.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전복 먹으러 갈래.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이 기분 따라 훌쩍 떠나볼래. 소리 질러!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까운 오이도도 좋아. 까먹기 번거로우면 뭐 찜도 괜찮아. 아니 뭐든 어때. 랍스타 장어 새우 대게 둘이서 간다면 난 어디든 좋아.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아 좋아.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진짜 진짜야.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진짜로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소주도 한잔할래. 반주가 끝내주잖아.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물에서 소주 맛이 나네요. 네. <laughs> 네. 아, <laughs> 어떻게 전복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 네, 오늘 바닷바람이 진짜 가사랑 딱 맞아떨어지게 이렇게 시원하게 부네요. 시원하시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뭐 기가 막힙니다. 네, 오늘 뭐 저를 일전에 만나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 오늘 이렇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떻게 첫 번째 업무만 어떤가요? 괜찮아요? 네.
화면에 잘 나오나요? 나는 뒤통수밖에 못 보네. <laughs> 괜찮게 생겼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심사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아, 고생 많으십니다. 아, 진짜 이 좋은 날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좋고, 아, 근데 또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고 또 곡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떻게 실례가 안 된다면, 원래 이거 원래 리스트에 없었는데 아까 전에 그 꼬마 아이가 아주 맛깔스럽게 노래를 하더라고요. 요 노래가 MR이 될까요? 그게 받으셨나? 되나? 모르겠네.
되나요, 감독님? 사인?
돼요? 아, 됩니까?
된대요. 된대요. 네, 된대요.
아, 오케이.
예.
그러면 소주 한잔 하셨으니까 막걸리도 한잔 하시죠. 막걸리 한잔 불러드리겠습니다. 막걸리 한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기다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는 나라들은 막걸리 한 잔, 나라들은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아, 어떻게 막걸리 시원하게 한잔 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안녕! 막걸리! 아이고! <laughs> 일로 와봐.
이야, 정말 이런 가수 없어.
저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오케이. 노래 열심히 하고 건강해라. 이름이 뭐야? 이름 여기 앞에 대고. 이름이 뭐야?
황서진이요.
서진이?
네.
그래, 건강하게 잘 커야 돼. 파이팅! <laughs> 자, <laughs> 서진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 곡이죠?
<laughs> 또 막걸리 한 잔 드셨으니까 어떻게 클럽도 한번 가실래요? 네가 왜 완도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 불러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음악 올려주세요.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너, 야, 너 네가 왜 완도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하는데 여기서 뭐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완도에 시끄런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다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소리 질러! 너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난 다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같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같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완도서 나와. 아, 마지막 곡이었죠? 아, 맞다. <laughs>
야, 아니 이럴 줄 몰랐어요. 저는 영탁 씨의 그 신인 시절 모습을 기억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그때 봤을 때 노래 잘하고 정말 멋진 친구였는데 이제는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정말 최고의 가수 중에 한 명이 됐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더 고마운 건 뭐냐면 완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전복 먹으러 갈래.
그렇죠.
야, 이 노래 진짜 이 노래 때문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완도 전복이 더 사랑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 가수는 대한민국의 단 한 명 누구라고요?
아유, 제가 뭐 일조가 됐다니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완도를 방문해 주시고 완도 주민들과 함께 호흡을 해주시면 저는 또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영광일 따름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야, 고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사실 끝났어요. 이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마음이 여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잠깐만요. 아니, 저기 그냥 가수도 아니고 대가수잖아요. 우리가 마음을 좀 맞춰봅시다. 하나, 둘, 셋. 요 정도면
근데 저 뒤쪽에 앵콜이 안 나오네요.
예.
저 뒤쪽에.
저 뒤쪽에 <laughs> 저 뒤쪽은 손을 흔들죠. 야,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쪽이 안 나온대.
왼쪽이 안 나와요. 저희 건어물 직판장이 안 나와요.
거듭을 집어자.
아, 나왔어, 나왔어.
<laughs> 나왔어, 나왔어. 야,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영탁님은 완도에 계속 와도 되겠죠? 완도 전복 많이 홍보해 주시고 그리고 완도 전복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부탁드리게 한 곡만 더 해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아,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열화 같은 앵콜을 외쳐주셨으니까 제 마음속에 찐, 여러분들 마음속에 찐, 영탁이가 찐이야 불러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시나요?
자, 다 같이 할까요? 엄지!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완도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내 사람들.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파이팅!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완도에 한 번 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내 사람들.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다 같이 할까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완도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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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영탁 씨의 멋진 무대였습니다. 네.
앵콜?
아니, 저기 밑에서, 잠깐만, 저는 밑에서 무슨 얘기냐면 바쁘시대요.
하나 더? <laughs>
지금 회사에 우리 이사님과 실장님들이 빨리 가야 된다고 막 지금 하고 있는데
자, 한 곡 더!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갑시다!
MR 좀 올려주세요! 자, 뛸 준비 됐습니까? 자, 뛸 준비 됐나요? 하나, 둘, 셋, 뛰어! 누구에겐 좋은 사람, 또 누구에겐 나쁜 사람. 그래 그래, 다들 뭐 그렇잖아. 안 그래도 힘든 세상 또 나쁜 놈들 투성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험한 말 나오게. 때때고 화내고 멋지게 삐까뻔쩍 살고 싶은데 현실은 날 설 수 없게 자꾸 막아서지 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으면서 살아갈래. 인생은 짧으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끝내기 싫어. 갈팡질팡하다가 끝내기 싫어. 나만의 길을 걸어갈래. 오케이 오케이. 더 빛나는 나를 위해. 가고 싶은데 길이 없어. 때때고 광내고 멋지게 삐까번쩍 살고 싶은데 현실은 또 살아갈 수 없게 자꾸 잡아채지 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으면서 살아갈래. 인생은 짧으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끝내기 싫어. 갈팡질팡하다가 끝내기 싫어. 나만의 길을 걸어갈래. 오케이 오케이. 더 빛나는 나를 위해.
시원하게 살아갈래. 오케이 오케이. 도시락은 사랑할게. 인생은 내 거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끝내기 싫어. 거짓말하다가 끝내기 싫어. 나만의 길을 걸어. 다시 오케이 오케이. 빛나는 나를 위해 한 번 더. 오케이. 빛나는 나를 위해. It's okay.
와! 박수 한번 더 줍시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진짜 뜨겁게 불태워주셨습니다. 네. 이제 보내드려도 될까요? 영탁 씨 부탁 하나 있어요.
네네.
자리에 앉으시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자, 자리 한번 앉아주시겠어요?
네.
오케이.
자, 그리고 저 마지막 감독님 잠깐 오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요 모습을 영탁님과 함께 잠깐만 이렇게 사진 한 번만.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뒤쪽 가셔서 여러분들 우리 완도를 뜨겁게 만들어준 우리 영탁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멋진 사진 한 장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1등 가수, 명품 가수 영탁님 박수 보내주세요. 위에서도 한번 찍겠습니다. 네. 야, 포즈도 달라. 야, 노래되죠, 춤되죠, 매너 좋죠, 인성까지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늘을 멋지게 만들어준 우리 영탁님 박수 보내주시고요.
조심히 올라가세요. 안녕.
고맙습니다. 네. 자, 자리에 잠시만 해주시고 영탁님, 저희가 여러분들 안전 때문에 여러분들 자리에 앉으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영탁님의 노래는 우리 마음속에 영원하지요?